안녕하세요. 엑스엑스박스의 호러영화 베스트 백입니다. 마흔 번째 영화 십삼 일의 금요일의 퀴즈. 살인마는 누굴까요? 예. 파멜라 브이스입니다. 파멜라 브이스. 제이슨의 엄마죠. 네. 오늘 마흔한 번째는 얼굴 없는 눈입니다. 천구백오십구 년도 작품이고요. 어, 조르주 프랑스가 감독을 했습니다.
La visage, la plus grande partie du cœur.
이 영화는 천구백오십구 년도 작품이고 흑백 영화인데요. 그러니까 내용은 이 내용은 되게 단순하게 요약할 수 있어요.
Tous les gens connaissent votre façon de parler au visage.
천재 의사, 굉장히 사랑하는 딸이 어느 날 사고로 얼굴이 엉망이 됐고, 그 다음부터는 이, 이 크리스티안느는 하얀 가면을 쓰고 삽니다.
Imaginez la vie sans visage.
그리고 박사의 그 실험실은 되게 외딴 데 있고요.
Imaginez toutes les choses que vous ne pouvez pas faire.
그리고 충직한 약간 심 좀 쓸 것 같은 여자 비서. 그 다음에 파리에서는 젊은 여자들이 실종되고 살해됩니다.
La vie serait horrible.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 또 한 줄로 요약하자면 안면 이식 수술, face off라고 할 수 있는데요.
La famille est la seule chose qui peut vous aider.
어, 딸이 사고로 아, 얼, 얼굴이 엉망이 되자 이 천재 의사는 여자들을 납치해서 얼굴 안면 이식을 하는 내용인데, 뭐 이게 그, 그 당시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쉽지가 않잖아요.
La famille fera tout pour vous. Mais
그래서 계속 실패하고 여자들의 그 시체는 늘어가고 뭐 그런 내용입니다.
quand un squelette de la famille devient extrême,
이 영화 어, 흑백 영화고 어떻게 보면은 이 흑백 영화가 주는 이렇게 차분한 아름다움 같은 게 있는데요.
c'est bien quand les autres gens souffrent pour vous.
어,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 영화를 보다 보면은 떠오르는 영화들이 있어요.
Les gens peuvent penser avec la tête.
이천십일 년도 페드로, 페드로 알모도바르의 내가 사는 피부도 어떻게 보면은 약간 이 영화의 영향을 받았다고 할 수 있고요.
Ils peuvent travailler avec les mains
그리고 한국 영화에도 이런 영화가 있습니다.
et ils peuvent voir avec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김인수 감독의 작품이고 우뢰매에서 데일리 역을 했던 천은경 씨가 주연했던 영화인데, 전 이거 극장에서 봤거든요.
Quand quelques gens voient des autres gens qui souffrent, le cœur devient plus important que le visage.
인천의 미진극장이라는 데서 제가 봤는데 팔십육 년도 작품이고, 그 쌍둥이가 있는데 한쪽은 얼굴이 이쁘고 한쪽은 얼굴이 엉망이고, 그래서 약간 성형수술하고 약간 이런 영화가 있었는데, 이게 이 영화의 역사적 의의는 쓰리디 영화라는 거였습니다.
En ce moment, nous sommes besoin de la tête, les mains
그 당시 이렇게 얼굴이 괴물인 여자 이렇게 화면 앞에서 다가오는 쓰리디 영화였고요.
et les yeux sans visage.
뭐 천구백구십칠 년도 오우삼 감독의 약간 페이스 오프하고도 뭐 비슷할 수 있, 있습니다. 어, 오늘 마흔한 번째 영화는 얼굴 없는 눈. 이 영화가 어, 에딘버러 국제영화제에서 이 시사회를 상영하는데 그 한 일곱 여덟 명이 기절해서 실려 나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조르주 프랑즈 감독이 이렇게 독서를 했다고 하는데요. 스코틀랜드 남자들이 왜 치마를 입는지 알겠다. <laughs> 근데 이 영화를 보면은 그 얼굴을 칼로 이렇게 도려내는 장면이 사실 별거 없는 특수효과긴 하지만 되게 이 사실처럼 느껴지거든요. 흑백 화면, 음악도 거의 없고 여자는 마취가 돼 있어서 눈은 뜨고 있지만 어, 그 고통스러워하는 그 모습을 굉장히 잘 아주 침착하게 잡아내고 있는 장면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는 얼굴 없는 눈이었고요. 뭐 또 재밌는 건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은 여기서 이 크리스티안느가 입고 있는 멋진 가운은 그 지방시가 디자인했다고 하네요. 네. 오늘의 영화 퀴즈. 크리스티안느가 맨 마지막에 어떤 동물하고 같이 이렇게 숲속으로 가면서 끝이 나는데요. 그때 그녀가 같이 가는 동물은 뭘까요? 네, 이게 오늘의 퀴즈입니다. 그러니까 영화를 끝까지 보셔야 된다는 얘기죠. 예, 내일 뵙겠습니다.